그래, 리슐리외 경. 상황은 어떤가?
예, 폐하. 흑태자교의 반란은 전국적으로 일어났습니다만 동조 세력이 적은 관계로 진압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단지 흑태자교 자체의 세력이 생각보다 커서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기즈 공작이나 구 비프로스트 저항군 등이 동조하는 움직임은 없나?
이번 반란은 그들로서도 상당히 의외라는 반응입니다. 사전 예고 없이 움직이고 있는 모양으로 그쪽 내부에서도 충돌이 있는 듯합니다. 북부 지역에서는 친기즈파 지방정부조차 흑태자교의 습격을 받은 모양입니다.
왜 갑자기 자기들끼리 싸우게 된 거지? 아직까진 우리를 상대하기에도 벅찼을 텐데.
잘은 모르겠습니다. 조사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반란으로 책임을 지을 수 있는 것은 오직 흑태자교뿐이라는 것이군.
아쉽게도 그렇습니다, 폐하.
어쩌면 잘 된 건지도 모르겠어. 각계격파로 나가서 하나하나 제거하면 되겠지. 후환이 생기지 않게 흑태자 교도들은 철저히 발본색원해서 다시는 제국의 뿌리를 내리지 못하게 만들도록.
알겠습니다, 폐하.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존재들이야. 절대로.
반란군의 주도자인 흑태자교의 교주 시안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프리토리아에 파견되는 ISS. 프리토리아에서 흑태자 교도들을 몰아내는 데는 성공하지만 그곳에 시안은 없었습니다.
시안은 없었습니다.
자네가 갈 때쯤 다른 곳으로 이동했나 보지. 이번 내전에서의 시안의 행적은 계속 모호하니까.
그건 그렇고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실종됐다면서요?
흑태자 교도들은 반란죄를 적용해서 무조건 잡아넣는 것으로 명령이 떨어졌었지. 헌데 우리 진압군과 충돌해서 잡혀온 자들을 제외한 일반 교도들은 전부 실종 상태야. 일반 교도는 물론이고 흑태자 교도가 아닌 사람들도 실종된 경우가 상당히 많아.
우리가 진압한 곳에서도 일반인들을 납치해서 어디론가 데려간 사례가 있었어요.
그렇다면 이들이 반란 사건을 일으킨 이유가 사람들을 납치하기 위한 것이라고도 볼 수 있다는 건가?
최대한 빨리 흑태자교의 본거지를 찾아야 더 이상의 희생을 막을 수 있을 것 같군요.
그날이 멀지 않았다라는 뜻을 알 수 없는 혼잣말을 하는 시안.
흑태자교를 계속 추적하던 ISS는 사이럽스의 그라나다 상단과 흑태자교가 연관되어 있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되고 그라나다 상단의 수색을 강제 집행합니다. 그라나다 상단은 항구도시 사이럽스가 속한 나라인 커티스의 비밀 요원들까지 동원해 ISS를 저지해보지만 결국 막아내지 못하고 흑태자교의 성지 폭풍도에 대해 실토합니다. 함정인 게 뻔했지만 별다른 선택지가 없었던 ISS는 결국 폭풍도에 상륙해 흑태자교의 본거지로 쳐들어갑니다. 흑태자 교도들을 물리치며 신전으로 진입한 ISS. 그곳에서 그토록 찾던 시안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시안을 체포하기엔 그가 너무 강했고 결국 체포는 포기한 채 신전에서 도망치게 됩니다. 신전 밖으로 나오는 데는 성공했지만 퇴로를 포위당한 ISS. 허나 때마침 등장한 철가면이 그들을 구해내며 탈출에 성공합니다.
당신은 누구죠?
구해준 사람한테 듣는 인사치고는 상당히 거칠군.
이런 상황이라면 누구라도 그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가면 아저씨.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갑자기 들이닥친 구원이니까 말이야.
그렇다 해도 좋은 일을 하고 의심을 받으니 별로 기분이 좋지 않군. 하여간 난 철가면이라고 하네.
본명은 밝히기 싫다는 건가요?
지금 이름도 별명치고는 이상하군.
사람에겐 말 못할 사정이 하나쯤은 있는 법 아니겠나?
좋아. 그럼 이 흑태자 교도들과 당신은 무슨 관계지?
글쎄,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이들이 관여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최근에 흑태자교의 활동은 제국뿐 아니라 커티스나 펜드래곤의 내전 조직과도 연계가 되어 있다는 정보야. 심지어 흑태자교의 교리는 바다 건너 투르 제국의 앙그라교와도 흡사한 점이 대단히 많지.
트루족의 종교와? 시안이라는 자는 상당히 활동 영역이 넓군. 트루족에도 아는 자가 있나 보지?
아니, 그보다는 시안이 투르에서 왔다고 생각하는 게 옳지 않을까? 그가 갖고 있는 교리에 대한 이해는 상당히 깊은 것이었어. 단순히 남에게서 들은 수준이 아닌 것 같아. 특히 앙그라교의 교리를 교묘하게 바꿔서 흑태자와 연관시켜 정리한 솜씨는 대단하지.
당신, 뭘 이야기하고 싶은 거지?
설마 앙그라교를 분석해보고 싶은 건가요?
머리 회전이 빠른 아가씨로군. 아무래도 시안의 배경을 조사하고 흑태자교의 목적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투르의 종교인 앙그라교에 대해서 알아봐야 할 것 같아.
빨리 핵심을 말하라고. 그렇다면 우리한테 원하는 게 뭐지?
투르의 남부에 가면은 자마후자리라고 하는 유적이 있네. 앙그라교의 성지 중에 하나로 앙그라교의 창시자인 무라마드 대제가 그곳에 머물며 수행을 했다는 전설이 있는 곳이야.
너무 외진 곳이라 지금은 일부 순례자를 빼고는 인적이 드물지만
그곳을 조사해달라는 건가요?
그곳에 무라마드 대제가 직접 남긴 기록이 있다고 한다. 그걸 조사해줘. 내 생각에는 흑태자교가 표방하고 있는 의식이라는 것의 모체가 앙그라교의 것이고, 그렇다면 앙그라교의 의식을 조사하면 흑태자교가 뭘 꾸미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겠지.
일단 당신 말을 믿어본다면 목적은 같단 말인데. 좋아, 해보지. 이번엔 트루 제국이군.
본부에는 알리지 않고 이동해도 되겠어요?
상관없어. 어차피 일이 마무리되기 전에는 보고도 안 하잖아. 그런데 그곳까지는 어떻게 가야 하지?
이 비공정을 타고 가면 금방이다.
비공정을? 말도 안 돼요. 비공정의 에너지원인 에들륨은 너무 고가라. 그런 장거리를 뛰기 위해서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소요된다고요.
기술은 점점 발달하니까 이건 최신 기술이 도입된 거라고. 그럼 출발한다.
이런 이런, 큰 손님들이 왔다 가셨군. 왔다 가는 폼이 어째 그놈인 것 같은데 벌써 여기까지 알아챈 건가? 하긴 때가 되기도 했지. 뭐 상관없다. 지금까지는 계획대로 잘 되어 왔으니까.
자마우 자리에서 칼이 열쇠가 되리라 라는 의미 불명의 문장을 발견하는 ISS. 하지만 자마우 자리의 침입자들을 몰아내기 위해 파견된 시반 슈미터와 마주하게 됩니다. 시반 슈미터를 당해낼 수 없었던 ISS는 동료 한 명이 포로로 잡히게 되는 희생을 감수하고 탈출합니다. 한편 시반 슈미터가 자리를 비운 사이 술탄군 예니체리 얀 지슈카가 칼리프군을 공격합니다. 현세대 최고의 예니체리라 일컬어지는 얀 지슈카. 하지만 살라딘은 그런 얀마저 꺾으며 칼리프군을 승리로 이끕니다.
자, 나를 죽여라.
<laughs> 그럴 필요까지 있겠어? 발라, 이분을 잘 모셔서 감옥으로 안내해드리도록.
오늘 날 살려준 것을 후회하게 될 거다.
휴, 대단한 여자군.
무사하셨습니까?
뭐 덕분에 알 무파사가 당했을 땐 정말 나도 끝장나는 줄 알았어.
무파사님은 정신을 잃으셨지만 생명엔 지장 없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다행이군. 이럴 줄 알았으면 알제부르도 데려올 걸 그랬어. 그나저나 자네가 얀을 이기다니 믿을 수 없군. 자넨 도대체 어떻게 된 인간인가?
뭘요? 알 무파사님이 그녀에게 많은 타격을 준 상태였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을 겁니다.
날 우습게 보지 말게. 예니체리란 사람들이 불과 한두 번의 싸움으로 지치거나 하지는 않네. 더구나 얀은 무파사를 너무 쉽게 이겼어.
그건 그렇고 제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겠습니까?
뭐든 말만 하게. 오늘 자네가 아니었으면 난 이미 죽은 목숨이야.
얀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 여자를? 나는 당장 지하 감옥에 묶어둘 생각인데. 전쟁이 끝나기 전에 그녀가 탈출해서 술탄군에 합류한다면 다음번엔 장담할 수 없을 거야.
만약 그렇다면 제가 목숨을 걸고 책임지겠습니다.
어차피 그녀를 잡은 건 자네니 내가 뭐라고 할 수 없겠지. 좋아, 일단 자네에게 신병을 인도하겠네. 하지만 상대하기 쉽진 않을 거야. 암고양이 같은 여자니까.
주의하겠습니다. 얀 지슈카, 당신인가? 이제 머리 좀 식혔나?
너도 남자라면 더 이상 모욕을 주지 말고 나를 죽여라.
그때 그랬던가? 순간의 굴욕에 부질없이 목숨을 내던지는 것이 작은 용기라면 굴욕을 딛고 일어서 언젠가 스스로 복수를 하는 것이 진짜 용기라고.
넌 누구지?
얀, 나는 일어섰어. 동생도 잃고 과거도 잃었지만 굴욕의 바다를 헤쳐넘어 이제 다시 그대 앞에 서 있어. 그대는 지금 한 번 패했다고 모욕이라고 말하는 것이요? 그것이 그 당당하던 당신이 부르짖던 용기요?
필립, 그럴 리가. 넌 죽었는데?
한때 죽었었지. 하지만 다시 살아났어. 모습도 바꾸고 신분도 바꾼 채. 다만 단 한 가지, 복수심만은 아직 바꾸지 않았어.
필립, 살아있었구나.
한 가지만 물읍시다. 카디스 감옥은 어떻게 된 거요?
나도 모르겠어. 네가 죽은 지, 아니, 죽었다고 알려진 지 며칠 후 나는 카디스 감옥을 떠났어. 그 후 알려진 것은 펜드래건과의 전쟁 도중 그들의 기습을 받아 카디스 감옥이 파괴됐다는 소문을 들었을 뿐.
그럼 도대체 내 동생은 어떻게 된 거요?
미안해. 나도 더 이상 아는 바가 없어.
당신은 이제부터 내 노예요.
무슨 소리야?
기억 안 나요? 그때 당신이 분명히 말하지 않았어. 만약 내가 당신을 이긴다면 평생 내 시중을 들고 살겠다고.
설마...
<laughs> 미안하지만 내 기억력은 약간 좋은 편이어서. 천하의 예니체리 얀 지슈카가 거짓말을 하진 않겠지?
<laughs> 좋아. 하지만 언젠가는 네 놈의 심장에 내 칼을 박아넣고야 말겠어.
좋을 대로. 나를 꺾는다면 언제라도 그댄 자유요. 하지만 그 전까지는 내 명령을 들어야 할 것이오.
이봐, 너!
저 말인가요?
그래, 너 잠깐 이리 와봐. 이 아이입니다, 얀 지슈카님.
네가 펜드래건의 왕자니? 별로 강해 보이지도 않는데?
넌 누구야?
말 조심해, 이놈아! 이분은 대이나드 지슈카님의 손녀이신 얀 지슈카님이시다.
얀 지슈카?
간수? 이 아이한테 목검을 줘. 너 검술은 배웠겠지?
물론이야. 너 같은 여자애한테 지진 않아.
그래? 그럼 실력 좀 볼까?
이게 누가 질 줄 알고? 너 같은 투루의 여자애한테 질 순 없어! 질 수 없어!
이거 아주 독한 놈인데요. 얌전한 놈인 줄 알았더니.
도로 감방으로 데려가.
넌 정말 강하군.
당연하지. 하지만 너도 소질이 뛰어난데? 나날이 검술이 늘고 있거든?
아파. 아프고 너무나 치욕스러워. 정말 죽어버릴까?
자, 덤벼봐! 뭐야? 너 어디 가는 거야? 설마 안 돼! 겁쟁이. 너 그거밖에 안 되는 인간이었어? 네 목숨이 그렇게 가치가 없어?
넌 내 마음을 몰라. 네가 포로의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
그래, 난 몰라. 하지만 우리 아버지가 그러셨어. 순간의 굴욕에 부질없이 목숨을 내던지는 것이 작은 용기라면 굴욕을 딛고 일어서 언젠가 스스로 복수를 하는 것이 진짜 용기라고.
하지만 싫어. 이 고통도, 이 절망도.
필립.
언젠가 널 이기고 말겠어.
정말? 너 같은 약골이? 10년은 걸릴 거다.
만약 널 이기면 어떡할래?
그렇게 된다면 평생 동안 네 시중을 들어주지.
정말?
예니체리는 한 입으로 두 말하지 않아. 약속할게.
그렇다면 기습도 안 통하는군.
<laughs> 아직 멀었다니까.
When light goes to darkness, I get lost in this chaos again. A strange feeling comes over me. I feel that it's near to the end. But my mistake Memories, I can see myself and this curse of fate. Won't you tell me the reason for still alive? Won't you tell me why and where am I? Please help me to find a light of hope from the sightless age filled with shadows. Please help me.
반란군과의 전쟁이 막바지에 다다르는 게이시르 제국. 반란군 진압에 철가면도 합류하게 되는데 창세기전3 다음 이야기 기즈공작의 최후.